예수 그리스도의 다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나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들은 결혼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묵고 자니라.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이는 그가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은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마태복음 18장.
반짝반짝 작은 별 아름답게 비추네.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높이 뛰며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노래하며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손을 들고 높이 뛰며 예수님 생일 축하해요. 춤을 추며 노래하며 다 함께 소리 높여 메리 크리스마스. 하나 둘 셋 넷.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추네. 예수님이 태어나신 날 축하드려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여호와의 신 곧 지혜와 총명의 신이요 모략과 재능의 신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이 그 위에 강림하시리니 곧 그의 이름은 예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밤에 양떼를 지키던 목자들 곁에 한 천사가 나타나 서서 이르되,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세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가 주시니라.
저기 거의 멈췄네요. 서둘러서 가봅시다.
저기에 유대인의 왕이 나셨나 봐요.
가보자. 주가 나신 소식 널리 전하여 와서 경배 찬양 아기 예수께 모두 기뻐 모여 주께 경배해 영광 할렐루야 천사 찬양해. 서둘러서 가자 별빛 빛나는 곳 영광 할렐루야 예수 나셨네. 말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 보라 어서 서둘러 주께 가보자. 베들레헴 빛나는 저 별빛 보라. 왕들과 목자들 주님께 경배했네. 서둘러서 가자 마리아와 요셉 거룩하신 주님 지켜보는 곳 마구간에 와서 주의 무릎 꿇고 경배드린 동방의 박사들. 주가 나신 소식 널리 전하여 와서 경배 찬양 아기 예수께 모두 기뻐 모여 주께 경배했네. 영광 할렐루야 천사 찬양해. 서둘러서 가자 별빛 빛나는 곳 영광 할렐루야 예수 나셨네. 말구유에 누인 아기 예수 보라 어서 서둘러 주께 가보자. 서둘러서 가자 아기 예수 계신.
아름다운 크리스마스 트리, 흥겨운 캐롤과 경이로운 축제, 모두가 즐겁고 기쁜 분주한 성탄절. 그런데 아기 예수님 오셨을 땐 고요하고 거룩한 밤이었는데 우리는 정결한 마음으로 나왔나? 아기 예수님 오셨을 때 동방 박사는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경배드렸는데 우리는 무엇을 가지고 경배드리나? 아기 예수님 세상에 왕으로 오셨는데 우리 지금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있나? 예수님은 우리의 구주시요 우리의 왕이십니다.
아기 예수 나신 날을 축하합시다. 우리 주를 찬양하러 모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위해 아기 주심을 어린이들 주의 사랑 알고 있지요. 아기 예수 나신 날을 축하합시다. 우리 주를 찬양하러 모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위해 아기 주심을 어린이들 주의 사랑 알고 있지요.
아기 예수 나신 날을 축하합시다. 우리 주를 찬양하러 모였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아기 주시네. 어린이는 주의 사랑 알고 있지요. 그리스도 우리에게 오늘 나셨다.
종을 울려,
감사합니다. 아이들까지 있어서 많이 좀 산만한 분위기가 좀 없지 않아 있었는데, 지금 이 시간에는 저희가 이제 같이 저희 성가대와 또 회중 찬양이 같이 하는 의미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절은 저희 성가대와 저희 아이들이 나와서, 아이들 나와 서세요. 아이들이 1절을 같이 부르고요. 2절은 제가 앞에서 지휘를 하다가 싹 돌아서서 여러분들을 보고 지휘를 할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2절을 찬양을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마지막으로 저희 4절 찬양하고 우리 목사님 축도해 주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쁜 구주 오셨네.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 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벌써부터 내년이 기다려지지요. 네, 무슨 말씀인지 이해하실 줄로 압니다. 다시 한번 우리 조이키즈 그리고 우리 찬양대 감사의 큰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멸망당할 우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해 어린아기로 이 땅에 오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죄인된 저희를 사랑하사 독생자를 아낌없이 허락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고 변함없는 사랑과 죄악으로 가득 찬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수 있도록 능력 주시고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충만하심과 교통하심이 성탄을 앞둔 대림의 계절에 사랑과 평화를 심고자 세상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과 그들의 가정과 생업의 터전 위에 그리고 주님의 몸된 교회 위에 항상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